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격증을 가입을 해주신 브룩소님, 씨님, 김은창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과 진정성, 가치 부여를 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실시간 매매 인증과 시황정리, 해외 속보 기사는 적립식 투자 카페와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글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적립식 투자 가입해주셔서 저희 가족분들과 3,000분 넘게 든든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계좌 보고 가시면 장기, 중기, 단기 계좌 그 변동사항 없고요. 비트코인이 급반등세가 있게 되면서 38% 수익을 넘게 되었습니다. 수익 전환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0년물 채권금리 4.2%, 원달러 환율 1386원, WTI 유가 81달러입니다. 증시 분위기 간단히 한번 보시면 엔비디아가 소폭 마이너스고요. 애플이 1.6% 상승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지금 62점으로 탐욕 구간인 걸 확인할 수 있고 3대 지수 상승 마감해주게 되었습니다. 장 초반에 좀 상승세가 있었는데 장 마감 때쯤 빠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자, 기사 빠르게 보시겠습니다. 로보택시가 지연이 확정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확답을 내린 것 같은데 로보택시를 지연한 이유가 앞면에 중요한 디자인 변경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으로 요청을 하게 되었고, 추가 시간을 주어지면은 다양한 변동사항이 있을 것 같고 가장 핵심은 디자인 변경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장중에 분위기가 좋았는데 확답된 내용이 나오게 되자마자 증시는 좀 빠진 모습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예정된 FSD 12.4 버전보다 앞으로 12.45 버전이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12.5 버전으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금 다양한 SNS 속보 기사들 보시면 FSD가 12.5 버전 검증 중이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 댓글과 게시글을 올린 상황으로 봤을 때 뭔가 획기적인 내용과 로보택시에 들어갈 내용인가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할 것 같고요. 중국 6월달 전기차 시장도 한번 보시면 테슬라가 전년도 테슬라가 전월 대비 5.3%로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테슬라의 점유율, 즉 차량 인도량이 중국 내에서도 증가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바이든 전기차 시장 정책에 대한 맹비난이 있었고 앞으로 자기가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면 바이든의 전기차 정책을 전면적으로 뒤집을 계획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도 우리 차 생산이나 여러 정책적으로 봤을 때 트럼프가 좀 개선을 해준다라면 사업 파트너라든지 비즈니스적으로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판단을 내린 것 같고요. 동시에 일론 머스크는 지금 테슬라와 XAI 슈퍼컴퓨터 클러스터를 지금 찾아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전기차 시장도 중요하고 옵티머스 시장도 중요하겠지만 그 핵심은 바로 AI다 라고 보는 행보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자동차, 로봇뿐만 아니라 AI를 통해서 다양한 기기를 적용할 내용이 많다라고 저는 느껴지는 것 같고요.
특히나 지금 X 계정, 특히나 옛날 트위터인 일론 머스크의 X 보시면 X의 사용량이 어제 전 세계적으로 정말 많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이번에 한번 느끼셨을 것 같아요. 트럼프 총격 사건 이후에 언론에서 미리 발표되지 않았던 내용들이 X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내용이 전달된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안에 있었던 대중들의 핸드폰을 통해서 바로바로 올라오고 있는 내용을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와 그리고 X로 전환된 이 모습으로 봤을 때 AI를 통한 컴퓨팅 훈련할 수 있는 데이터를 모아가고 있다라는 사실과 언론에서 감춰진 사실적인 내용을 X를 통해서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이번 트럼프 총격 사건 이후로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서 지금 X에 대한 기대감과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앞으로 행보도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전 기록보다 23% 증가된 수치로 지금 역사상 최고치 기록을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금 트럼프가 부통령 후보자를 정한 것 같은데요. JD 밴스를 결정했다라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에 대한 답보로 댓글을 직접 남기게 되었고요. JD 밴스의 포트폴리오도 보시면 QQQ가 24%, 비트코인 6%, 골드가 6%로 나스닥 그리고 비트코인의 긍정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면은 대통령은 트럼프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부통령은 JD 밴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가 정말 훌륭한 결정이다라고 한 이야기로도 봤을 때 전기차 산업에 대한 정책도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 보고 가시죠. 나스닥 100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나스닥 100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단을 돌파하고 꾸준한 상승을 보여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지금 장대 음봉이 길게 나오고 중간선 기준봉을 돌파하지 못하고 좀 횡보해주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 테슬라 일봉 차트 보시더라도 테슬라가 지금 264 라인이 어느 정도 저항 매물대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도 5일선을 지켜주었다라는 거, 당분간은 252, 264 횡보가 있지 않을까, 이 중간선 기준선을 지지받아가면서 횡보를 해주지 않을까, 이탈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하락 염두에 두셔도 될 것 같고요. 테슬라가 이렇게 잘 가다가 장중에 264, 265 돌파하면서 잘 가다가 빠진 이유가 로보택시 지연에 대한 확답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한 우려로 하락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 아닌 동시에 따라가고 있는 비트코인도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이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서 추세 상단에 닿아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트럼프 총격 사건 이후에 가장 민감하게 움직였었던 두 종목이 맞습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두 번째 테슬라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트럼프가 가상자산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보다도 긍정적인 이미지가 먼저 앞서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수혜적인 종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JD 밴스의 포트폴리오 구성도 비트코인이 6% 정도 차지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부통령이 된다라고 하면 긍정적인 이미지도 있어 보인다 생각이 들고요. 스파이 일봉 차트 보시죠. 스파이도 지금 저항을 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한 561달러, 562달러 정도의 좀 부담이 되는 부분도 있기에 과연 상단을 돌파하고 꾸준히 상승을 해줄 것인지, 이번에 저항 라인이 561, 562 라인이 될 것인지 우리가 봐야 될 내용이고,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 미국 주식을 처음 한다라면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겠고, 지금 매수하기 많이 부담이 되는 자리다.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어느 정도 추세는 이탈이 되고 조정을 받을 때쯤 조금씩 시장을 매수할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QQQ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장대 음봉이 나오고 지금 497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5일선 아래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꺾일 가능성도 보여진다. 그러나 지금 QQQ 같은 경우도 상단을 돌파하고 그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떨어진다라고 하면 이러한 추세가 꺾이는 부분에서 상단을 지지받고 다시 반등하는 여력도 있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은 장대 음봉의 기준선, 중간선을 돌파할지 안 할지가 핵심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도체 SOXX에도 동일한 흐름입니다. 지금 261, 262 장대 음봉의 기준선을 돌파할지 못할지가 지금 중요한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금 부정적인 건 5일선 아래로 거래량과 함께 마무리가 되었다는 점에서 돌파 여부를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대량 거래 보시면 7월 15일 대량 매도세 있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공매도 주의 보시면 2.26% 상승해서 65.01%로 높은 수준의 공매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서학개미 순매수 길주 보시면 1등 soxl, 2등 NVDL, 3등 애플로 여전히 1등과 2등 반도체 흐름 역시나 강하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까요? 경자그 경제적 자유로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AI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S&P 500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으로 S&P 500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AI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AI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SMCI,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AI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AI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AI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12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AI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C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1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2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28%, 40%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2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50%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